김국진입니다. 주식을 해라. 그렇지만 경험이 없거나 실력이 안 되는 분이 큰 돈 놓고 하지 마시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주식을 처음 1년, 2년, 직장 생활 뭐 5년, 10년 했다고 하더라도 여러분은 애기야. 안 돼. 정말 안 돼. 주식 종목 선정부터 남의 얘기 듣고 내가 종목을 고를 줄 알아야 돼. 응? 그러려면 그냥 내 도움 받아. 내가 도와줄게. 여러분이 손만 내밀고 적극적으로 내 말만 들어준다면 내가 확실히 이끌고 갈 자신이 있어. 내가 한번 버텨볼게. 얼마나 외롭고 고독한 게임인 줄 알아? 응? 인류 최고 역사상 가장 응? 재미있는 게임이 주식이야. 나 여기에 미쳤고 나 여기에 목숨 걸었어. 목숨 걸만 한 거 내가 보여줄게. 자, 보자고. 주식을 해라. 그렇다면 실력이 안 되면 하지 마라. 그리고 본인이 종목 선정을 할 자신이 있을 때만 해라. 그러면 종목 선정을 못 할 것 같아. 현찰 들고 김국진한테 전화해라. 그럼 내가 종목 하나 딱 찍어줄게. 전화하는 사람 많아요? 한 번도 못 보고 책도 안 사는 분들이 뭐 살까요? 하고 물어보는 사람이 있어. 그럼 내가 그 사람한테 연 먹으라 하고 삼성전자 사라고 하겠어? 나 삼성전자, 현대차, LG화학 절대 안 사. 똥주야. 그게 쓰레기 주식이야. 정말 돈을 딸려면 소형주를 해라. 개별주를 하고, 그리고 상장된 지 얼마 안 되고 지금 정말 추세가 잡히고 세력이 의도적으로 뭔가 야루를 꾸미는 게 있어. 그런 주식을 해야 돼. 자, 코로나 때 우리가 코로나, 리먼 사태, IMF 이렇게 국가적인 위기가 있을 거야. 만약에 우리가 북한하고 전쟁이 났다고 치자고. 딱 전쟁 나면 주가는 말도 못해. 응? 막 미사일이 서울에 와서 막, 응? 롯데 타워를 폭격을 했다. 그냥 끝이야. 열흘 하한가야. 그런데 여기 내 친구가 IMF 때 은행 빚 얻어갖고 땅 산 친구가 있어요. 국가는 안 망한다. 그래갖고 IMF 그 이자율이 20%가 넘었잖아. 그런데 자기 있는 돈하고 은행에서 대출 담보 잡아가지고 땅을 잔뜩 산 거야. 그게 지금 1,000억이 넘어. 그러면 우리는 뭘 봐야 돼? 위기에서 기회를 봐야 돼. 위기가 뭐예요?
기회다.
뒤집으면 기회야. 응?
북한하고 전쟁 끝나. 북한하고 전쟁이 끝나면 통일이야. 통일이 되면 어마어마한 일이 벌어져. 우리 뭐 통일되지 마라 뭐 그런, 나는 한 방 때렸으면 좋겠어. 응? 나는 한 방 계기를 마련, 우리 지금 우리 대한민국의 경제를 다 이 위기를 타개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한번 뭔가 강력한 게 한번 나와야 된다. 응? 트럼프가 그냥 저 김일성 그 뭐요? 저 그 뭐 전당대회 할 때 거기 한번 날렸으면 좋겠어요. 응? 그리고 북한 주민은 우리 남한이 다 잘 사는 거 알아요. 북한은 너무 강압적이고 총칼로 총으로 완전히 무조건 요만큼만 흔적만 보이면 그냥 죽여버리니까 지금 억압돼서 아무 말도 못하고 있지만 이 물꼬만 터서 김정은이 나한테 해준 게 뭔데? 이런 질문이 나온단 말이야, 지금 북한에서. 그래서 생각을 지금 그 물꼬를 어떻게 트느냐. 북한이 확실히 한 방에 바뀌어서 남북한 통일될 수가 있어요. 그럼 북한은 얼마나 좋은 나라냐면은 세계적으로 바다가 없는 나라는 다 가난해. 바다가 없는 나라는 다 가난해. 응? 그런데 우리는 삼면이 바다가 돼 있고 38선이 딱 되니까 일본처럼 섬나라가 됐어, 우리나라가. 근데 38선이 통로만 열리면 일본의 화물이 부산항으로 와서 유럽까지 동남아까지 다 날아간다고. 여기서 배를 타고 유럽을 가는데 암스테르담 가는데 함부르크 가는데 얼마 걸리냐? 한 달 걸려요. 그러면 여기서 부산항으로 와서 배를 저기 화물을 컨테이너를 하나 싣고 저기 기차 트레일이 한 200개 싣고 가면 유럽 가면 일주일이면 끝나. 그럼 물류 유통비가 어마어마해. 절약되는 것도. 그 다음에 러시아 시베리아에서 가스, 석유가 관으로 와, 관. 배로 안 오고 관으로. 우리가 아파트로 틀면 가스가 나와. 그 다음에 북한은 전 국토가 뭐다? 국유화라. 나는 북한의 철광석, 무연탄 이런 것들이 뭐 희토류 이런 것들이 광석, 저 지하자원이 많은데 그것보다 가장 자원은 북한의 땅이다. 굉장히 지리적 조건이 세계 최고다. 장사, 목, 뭐든지 목이 좋아야 되잖아. 근데 목은 세계 최고가 우리 한반도다. 응? 한반도야. 일본 가깝지, 러시아 가깝지. 38선 뚫리면 몽고에서 양떼를 몰고 서울까지 올 수 있어. 그 다음에 중국 14억 시장이 KTX 타고 한국 와서 콘서트 보고 명동 와서 밥 먹고 간다고. 물건 바리바리 싣고. 세계 최고로 잘 살 수 있는 나라가 우리나라예요.
어마어마한 일이 벌어질 거예요. 그런데 통일을 안 한다고? 그리고 테슬라, 중국의 공장 있잖아요. 테슬라가 어디다 공장을 져? 북한에다 진다고. 함흥, 응? 저 신의주, 청진 이런 데다가 공장을 지면 우리나라는 미국 편 아니야. 그냥 중국으로 그냥 가는 거예요. 애플 지금 중국에서 공장 지었잖아. 북한에다 진다고. 일본 도요타 북한에다 진다고. 그럼 우리는 어떻게 땅을 지금 가격으로 팔아먹는 게 아니라 30만 평, 50만 평, 20년 후에 계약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나라 연금이 뭐 도산 뭐 지금 박살났다. 그거 받아서 연금에 꽉 연금을 딱 채워. 그러면 걱정 안 해도 돼. 북한의 땅이 지하자 정말 석유보다 좋은 게 북한 땅이야. 석유보다 좋은 게 바다를 끼고 있다는 거야. 석유보다 좋은 게. 응? 내 말 어떻게 긍정하면 박수 한번 쳐봐. 그러고 이 영상을 보시면 전화해. 이 책 10만 원이야. 가끔 팔아요. 10만 원. 책을 사면 종목을 하나 줄게. 그리고 일주일간 카톡방에 넣어줄게. 전화해. 자, 봐. 주식을 해라. 위기가 오면 어떻게 돼? 금리가 낮아가고 유동성을 막, 돈을 막 찍어내고 돈을 막 대출을 막 해주고 막 푼단 말이야. 유동성 장세가 오면 자산 가치가 올라가. 우리가 알아야 돼. 몰라서 못한 거야. 자산 가치는 뭐야? 현재 가지고 있는 부동산이나 주식 가치가 올라간다고. 돈이 풀면. 코로나 때 돈이 엄청나게 풀리니까 주식이 엄청나게 올라간 거야. 그 돈 가지고 뭘 사? 주식을 사서 그래. 자, 그때 코로나 때 여기 두산중공업이, 두산에너빌리티가 2,000원이었어. 이날 기억도 안 해. 여기 지역이 여기 내 아들이 치킨집 하는데 거기 내 친구가 와서 둘이 맥주 한잔 먹었어. 오늘 며칠이요? 3월 27일이네. 야, 나보고 주식 잘 되냐? 그러는 거야. 아, 그냥 그래. 야, 너 돈 있으면 5억만 질러라. 5억만 여기다가 질러라. 내가 그랬어. 두산 에너빌리티가 지금 2,000원이다. 이게 최고가 17만 원이었다. 2,000원 싸지. 우리나라 1번 기업 100년이 넘은 회사가 지금 2,000원이다. 찬스지 않냐?
5억만 질러라 그랬어 내가. 진짜요. 걔가 양계장에 25만 수 하루에 닭 20만 개나 지금 떼돈 벌고 있지. 응? 알값이 이 개수로 따지니까 지금 막 50, 옛날에 50원이었는데 지금 70원, 80원, 100원 한단 말이야. 20만 개 한번 따져봐. 얼마인가. 하루에 2억씩 들어오는 거야. 응? 매일 2억씩 들어와. 매일 나. 아니. 내가 여기다 5억을 박으라고 했어. 안 박았어. 받고 5년만 기다렸으면 3500%야. 3500%. 7만 원 갔으니까. 그러면 5억이면 얼마요? 175억이야. 딱 이거 팔면 175억이 통장에 딱 꽂히는 거야. 주식이 땅이나 부동산은 2배, 3배 안 올라간다고. 이젠 앞으로는 떨어져. 여기 저 사장님 건설업 하시는데, 응? 지금 손 놓고 있잖아. <clears throat> 주식은 잘만 잡으면 단기에 500%, 1000% 잘만 잡으면 아니라 잘만 잡을 수 있는 실력, 그 눈과 그 전, 그 뭐야, 응? 그 뭐 실력이 장착이 되면 그런 종목 얼마나 잡아낼 수 있어. 나는 할 수 있어. 자, 여기 이게 여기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라는 주식이에요. 이게 요게 15,000원이야. 15,000원. 5년이야. 같은 날 3월 27일 날 우리나라 주가가 최저가가 된 거야. 3월 코로나 때문에 모든 주식이 똑같은 날이야. 그런데 이게 어때? 위기지. 위기 때 사는 거야. 여기서 얼마? 100만 원 찍었어. 98만, 99만 7천 원인가까지 갔어. 그러면 여기서부터 15,000원짜리가 100만 원이니까 5년 만에 몇 퍼센트가 가냐면 6,500%야. 그럼 1억이면 65억. 이런 걸 가지고 얘기를 하면 사람들이 막 진짜 이렇게 주식은 이렇게 되는 게 왕왕 있어요. 상지건설을 <clears throat> 상한가 첫상 가기 전에 1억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었어. 대구 사람인데 1억을 가지고 있는데 그게 몇 배를 갔냐면은 그때가 상한가가 11번 갔으니까 한 20배 갔어. 19배, 19배. 그것도 시간이 3주 만에. 3주도 안 걸렸어. 야, 매일 상 갔으니까. 1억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중간에 팔아가지고 15억을 딱 챙긴 사람이 있어. 나도 들은 얘기야, 이거는.
응? 주식은요. 주식은 여러분들이 실력을 안 갖추고 종목을 수익은 길게 손실은 짧게 수익을 가는 놈한테 가는 놈을 중간에 팔면 안 돼요. 수익을 길게 왕창 먹을 수 있는 그런 뚝심과 사자의 심장이 가진 자만이 성공할 수 있다. 주식은 여러 종목에서 돈 따는 게 아니다. 자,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감사합니다.